그리고 하이 부스 때부터 최고 중요한 거는 상대방 라켓이에요. 내가 서비스인데 상대방이 커트를 어떻게 힘을 쓰냐는 보는 것부터 하면 좋은데, 다들 내 서비스만 생각하시고 여기 안 보셨다가 여기 왔을 때 내 것만 치시려고 하니까 이 공을 뭔지도 모르는 거지. 일단은 내가 서비스를 놓으면서 상대방 커트를 어떻게 하는지를 봐야지. 찍었는지 힘을 풀었는지. 그럼 내 삼 구 공격도 보이게 되는데, 그러니까 힘 조절을 잘했으면 좋겠어요. 힘 조절.
음. 아, 욕한 거 아니죠? <laughs>
아니야. 제가 어떻게 해요, 이거. 맞다. 맞다 쳐야 돼.
나와.
그렇지. 힘 빼고 하다 보면은 자신감도 생기고 하기 때문에 스윙이 길어져도, 힘을 빼서 스윙만 길어져도 위퉁이를 긁어도 상관이 없어요. 너클을 넣었을 때나 내 회전이 풀렸을 때. 그리고 내 서비스가 카트는 안 먹는데 회전을 많이 먹었다고 했을 때는 내렸지만 공을 위에서 맞추려고 하면 공이 떨어지게 돼 있거든요.
음.
공을 위를 맞추시던지. 항상 카트를 치려고 밑에서 올리다 보니까 오버미스가 회전 났을 때 나은 건데, 내 서비스가 게임할 때는 확실하게 회전이 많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그냥 밑에서 그냥 위를 건다고 생각해서 하세요.
내렸지만.
그러면 오버미스는 안 나니까.
음.
그리고 하이 부스 때부터 최고 중요한 거는 상대방 라켓이에요. 내가 서비스인데 상대방이 커트를 어떻게 힘을 쓰냐는 보는 것부터 하면 좋은데, 다들 내 서비스만 생각하시고 여기 안 보셨다가 여기 왔을 때 내 것만 치시려고 하니까 이 공을 뭔지도 모르는 거지. 일단은 내가 서비스를 놓으면서 상대방 커트를 어떻게 하는지를 봐야지. 찍었는지 힘을 풀었는지. 그럼 내 삼 구 공격도 보이게 되는데, 이게 내 상대방을 안 보면 안 돼요. 무조건 라켓을.
음.
다들 공만 보시더라고.
그러면은 부스가 한 두 개 올라가잖아요.
네, 부스가 두 개 올라가지. 두 개. 두 개 올라가. 상대방 라켓을 보면. 이게 근데 이게, 이게 푸는 게 보이잖아. 그러면은 하게 되고 되고. 러블리분도 마찬가지야. 게임할 때 보면 서비스만 놓고 일단 공격을 하니까 시선 처리가 밑으로 떨어지죠. 여기서 봤을 때 내가 찍으면 이걸 힘을 써야 되는 거고.
아우.
힘을 써야 되는 건 느꼈잖아.
네.
이건 내가 많이 깎인 거고.
네.
내가 커트를 잘했어요. 근데 여기서 봤을 때 이 사람이 이렇게 받아서 힘을 풀린 것 같으면 엎으면 되는 거고, 라켓만 봐도 해결책이 많은데 라켓을 못 봐서 그래.
음.
상대방 라켓을 보셔야 되는데 다들.
음. 상대방 이렇게.
풀려면 라켓 보고, 그렇지. 그렇게 하면 돼. 라켓을 보면 내 서비스의 눈은 상대방이 힘을 쓰는지 낮는지만 봐도, 아, 저 사람 낮구나 조금만 생각하셔도 승률이 좋아지시는데, 내가 서비스가 너무 안 좋다, 선생님 저 서비스가 안 좋아요, 근데 왜 공격이 안 돼요?
음.
이거는 공격은 코치 선생님도 열심히 가르쳐주는데 내 서비스를 모르시고 상대방을 안 보는데 공격이 어떻게 좋아져?
상대방하고 싸움하는 건데 탁구는 저, 작은 공 갖다가.
맞아요. 수많은 사람들과.
이걸 하나라도 보는 사람이 더 유리해요. 그리고 상대방을 어떻게 치는지 보는 사람들이 유리하다고.
음,
자기 것만 생각하면은 공이 왔을 때 하니까 그러니까 백스윙도 못 하시고 다들 그러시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래서 쭉 보셨어요?
어?
자기 공도 봐야지. 상 너무 생각하면 보지 마.
그, 그렇지. 힘을 빼고 하다 보면은 여유가 생겨, 여유가 다들.
음,
자기 것만 너무, 러블리 구독자분들이 자기 것만 너무 안 봤으면 좋겠어. 사, 내가 서비스면 상대방이 카트를 어떻게 하는지만 봐도 삼구가 좋아지는데.
음.
그 다음부터는 그대로 치셔도 되고. 그러니까 서비스 넣을 때 힘을 쓰라는 거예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내가 쓴 만큼 상대방들은 쓴 만큼 그 호잉이 오니까 그 힘을 쓰라는 건데, 내가 서비스 넣을 때 미스할까 힘을 놨는데 내가 힘을 많이 주면 당연히 반대지.
아, 음. 내가 서비스 넣을 때 힘 넣은 만큼 다음 것도 똑같이.
예, 그냥 잡아주면 되는데, 내가 만약에 이 정도 힘을 넣었으면 이 정도 힘만 주고 해도 공격이 되는데, 나는 서비스 넣을 때 미스할까봐 놨어. 근데 여기를 자꾸 치면 당연히 오버미스가 나지.
아,
너클인데.
이게 펄만 먹으면 너무 힘이 빡 들어가지.
예.
그걸
그러니까 막 큰 대신에 막 여기서 막 스윙이 막 네다섯 개가 되는 거지.
이렇게, 힝! 와우! <laughs> 다섯 번 보냈어.
내가 힘을 넣은 만큼 잡아주는 게 최고 좋아요. 원래는 저희들이 유지라고 하는데,
음, 그래서,
눈만큼, 자기가 눈만큼 힘이 오거든요.
그러네.
진짜. 이건 진짜 중요한 건데,
맞아요.
이게 내가 눈만큼 해, 공이 와. 이게 눈만큼 힘이 풀려서 오진 않아요. 진짜 그럼 찬스지. 그건 막 때려도 되고.
음,
지금 풀린 만큼 풀렸잖아요. 똑같이 되니까.
네, 네.
그 결이라고 생각하시면 진짜 좋은 건데.
제가 힘을 좀 줘봐, 줘볼게요.
네, 져주세요.
<laughs>
힘을 주면 내가 힘을 빼도 그 힘대로 와요. 그러면 올리면 되는 거고.
아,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한데 다들 신경을 안 써요. 그 이거 얘기하는 사람 아무도 못 봤어. 힘을 <laughs> 주면 레슨할 때 이런 거 얘기하는 사람 아무도 못 봤어. 나만 얘기했어. 일 순위다. 저작권 걸어야 돼, 이건. <laughs>
아, 너무 썼어.
그러니까 딱 잡은 만큼만 팔뚝에 힘을 줘.
그러면 진짜 많이 오버미스가 안 난다니까 진짜로.
네.
이게 공에 따라서 힘을 쓰니까 오버미스가 나가는데, 내가 서비스가 이만큼 넣었으면 이만큼에 대한 거를 사용하고, 저도 게임할 때 회전 넣으면 그 회전에 대한 힘을 쓰려고만 유지를 하는데, 그러다 찬스가 났을 때 중심으로 힘을 쓰는 거지 이 팔로 힘을 쓰는 게 아니에요, 저희들이.
음.
흘리면 쭉, 그렇지.
음.
엄청 중요해. 이건 진짜 중요해요.
아.
그리고 서비스 레슨 하실 때 코치들이 서브 놓고 삼구 하세요 할 때 내가 서비스를 계속 넣어봐요. 코치 선생님들이 너클 됐다고 찍어주고 막 그러지 않아. 그 회전대로는 그대로 밀어주거든요.
음.
그럼 자기 연습이잖아, 솔직히 얘기하면.
네.
너클 넣으면 그대로 밀어주면 뜨면은 위에서도 걸어보고, 내가 서브 놓으면 코치 선생님 되면 그냥 깔리니까 거기에 대한 힘대로 걸어보고, 이렇게 해서 레슨을 받으셔도 상관이 없는데, 왜냐면 요즘에는 볼박스보다 연결해주는 코치분들도 많으시잖아요.
음.
그럼 내가 서비스 놓고 삼구 하라면 유튜브를 보시고 보신 분들 내가 서비스 너클 놓고 한번 해보시고 세게 넣고도 해보시면 힘 조절을 항상 연습하실 수 있잖아.
네.
지금은 세게 넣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나는 그냥 됐는데 그 힘대로 그냥 탁구는 그 힘대로 오니까.
음. 아. 힘 조절을 못했어.
스윙을 해야지.
잘 거네.
아! 아. 아! 또 끊어.
그, 그럼 반대로 우리들이 생각했을 때 봐봐, 러블리분도 지금 연결을 몇 번 했잖아요.
네.
내가 세게 걸어서 공이 세게 온 것 같으면 같이 힘을 주잖아. 안 밀리려고.
네.
근데 왜 서비스 놓고는 그런 생각을 안 해? 첫 군데?
음.
내가 첫 팀인데?
그러네. 그러네.
힘이 풀리면 넘기려고 힘을 풀잖아. 또 보면.
네.
또 내가 세게 걸면 공이 빨리 온다는 걸 늘 알기 때문에 힘을 주잖아.
네.
근데 이거는 연결이고 그 나중이고 최고 중요한 서비스 리시브에서 내 힘이 처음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는 왜 신경을 안 써주냐.
내 힘. 내가 보내는 힘.
음.
그게 제일, 이게 정하는 거네요. 내가 힘을 얼마나 주고 시작할지를 정하고 시작하는 거.
서비스가 첫 구잖아요, 무조건.
네.
내가 첫 힘을 써서 넣었는데 거기에 대한 힘을 대처를 안 하면 안 되는 거잖아.
음. 완전, 그쵸? 이게 힘이 내가 시작하는 건데 내가 살살 시작해놓고 왜 삼 구는 <laughs> 더 세게 치려고 하지?
반대로 쳐. 어. 그러다 연결되면은 내가 세게 걸면 세게 올 줄 아니까 힘을 주고 또 잡아서 걸려고 그래.
쫙!
그거는 공식적으로 딱 알고 있는데 왜 첫 구에 대한 서비스 회전이 최고 많은데 최고 없고 거기에 대한 왜 힘 조절은 안 하냐고 다들.
네. 그러네요. 오.
잘했어요, 순우.
특 <laughs> 칭찬해요.
너무 잘했어요.
<laughs> 잘했어요. 아주 칭찬해요. 특허 내세요.
이건 특허권 있어요. <laughs> 다른 데서 쓰시면 안 돼요.
<laughs> 서비스 힘을 보내는 거 다시 한번 본인 서비스의 힘이 어느 정도인지 생각하시고 삼 구도 거의, 거기에 대해서 맞춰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이번 시간에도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도 좋은 레슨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